당신을 초대합니다. 최고의 주거명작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최고의 조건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주택수 미포함, 전매 가능, 임대보증금 백 퍼센트 보증, 각종 세금 부담 무, 각종 규제에서 자유로운 십 년 올 전세 민간 임대 아파트, 주택수 걱정, 주택수에 따른 각종 부동산 규제에서 자유로운 상품, 자격 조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 계약이 가능, 세금 부담 없습니다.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등 세금 없는 세테크, 임대료 걱정, 투자 리스크 없습니다. 분양 걱정, 내 집처럼 살아보고 결정은 십 년 후, 이사 걱정 없이 십 년 동안 마음 편하게 거주하시면 됩니다. 품질 걱정, 입주자의 분양 전환을 위한 우수한 상품 구성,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임대보증금 보증 가입이 돼 있으므로 사고 걱정 없습니다. 먼저 청약 안내입니다. 서충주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같은 경우는 온라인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접수가 아닙니다. 서충주 삼일파라뷰 홈페이지에서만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청약 통장은 필요 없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부터 팔월 삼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오 일간 접수가 진행되고요. 추첨 및 당첨자 발표는 팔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네 시 당첨자 발표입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검색 후 최상단에 위치한 공식 홈페이지를 클릭하시고 본인 인증 후 청약 접수 코드 F 일공일사사 입력 후 주소, 이름, 전화번호 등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중에 선택을 하시고 클릭하시면 끝입니다. 모바일 동시 접속자가 많아 익스플로러 접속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리 인터넷 크롬 설치 후 진행하시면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계약 일정입니다. 전 세대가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 비 타입, 씨 타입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중에서 일 차 계약금이 천만 원, 나머지 계약금은 한 달 이내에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정계약일은 구월 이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약 칠 일간 진행이 되고요. 상가 청약 일정은 팔월 십육일 이후에 참여 신청서 접수 예정이고요. 구월 구일 입금으로 접수를 받습니다. 천만 원입니다. 구월 십이일 공개 추첨 및 계약서 발행이 있겠습니다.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스페셜한 구성도 프리미엄. 전세대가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명품 중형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요. 포베이 혁신 설계, 아이오티 인공지능 시스템 도입으로 일상이 스마트해집니다. 총 천팔백사십구 세대의 일 차와 이 차 포함 조성이 되는 민간임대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에선 볼 수 없었던 고품격 인테리어와 엔지니어드 스톤 등으로 최고급 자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명품 아파트에 빠질 수 없는 스페셜한 커뮤니티, 스크린 골프 연습장, 호텔식 피트니스, 호텔식 조식 서비스, 펫 프렌즈 파크, 유리온실, 다목적 홀, 국공립 어린이집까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민간임대 아파트 본격적인 분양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지입니다. 공급 위치는 충주기업도시 에프 이 다시 이 블록, 충청북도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천이백사십육 번지 일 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열 개 동, 총 구백십구 개 세대입니다. 지역지구는 지구단위 계획지구 중공업 지역이고요. 주차 대수는 총 천이백이십오 대, 세대당 일 점 삼삼 대 예정입니다. 공급 면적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백십사 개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이백오십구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백사십육 세대, 입주 시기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예정입니다. 이어서 입지 환경인데요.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는 서충주신도시 중심 상업지구에 건축 예정이며 각종 편의시설이 예정돼 있어 원스톱 생활이 가능한 것이 장점인 단지고요. 여기에 근린공원과 킹스테일 골프장, 생활체육공원, 중앙공원, 화곡저수지 등이 인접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 중, 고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설 예정에 있습니다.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는 기업체가 인근에 포진되어 있어 직주 근접의 최대 수혜지인데요. 충주 기업도시 내에 코오롱생명과학, 현대모비스, 롯데칠성 등이 입주기업과 충주 메가폴리스, 충주 첨단산업단지, 바이오 헬스 국가산업단지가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했습니다. 중부권 최대 규모인 충주기업도시 충주 메가폴리스는 약 오십사만 평, 첨단산업단지 약 육십만 평, 서충주 신도시의 중심 입지이고요. 현재 포스코 건설 기술연구소를 비롯해 현대엔지니어링 기술연구소, 현대모비스, 롯데주류, 미원, 스페셜티 케미칼, 코오롱 생명과학 등이 입주 계획돼 있고요. 현재는 약 삼만 명 이상이 근무 중입니다. 충주기업도시 인근으로 메가폴리스 첨단산업단지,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비즈코어 산업단지, 드림파크 산업단지, 법현산업단지 등 여섯 개의 산단이 조성 및 계획 중에 있습니다. 산업과 주거지가 공존하는 직주근접 특화 신도시 서충주 기업 도시만의 최고의 주거지와 최대의 장점인 입지입니다. 먼저 첨단산업단지는 약 사십팔 개 업체가 가동 중이고요. 근로인원은 약 이천 명, 근로자 소득이 연 삼천칠백에서 팔천이백만 원으로 타 산단 대비 고소득 기업이 상당 수준이고요. 메가폴리스는 부품 제조업 주요 산단으로 약 삼십이 개 업체 가동 중, 근로인원이 약 천오백여 명, 근로소득은 연 삼천오백에서 오천만 원입니다. 충주기업도시 약 스물네 개 업체 가동 중이고 근로인원이 약 삼천 명, 연소득 평균 사천사백만 원 수준으로 서충주 신도시의 주거 비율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충주 바이오 헬스 국가산업단지 예비 타당성 조사도 통과하여 백 개 기업 오천 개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돼 지역경제의 수직 상승 효과로 인구 유입의 청신호가 되겠죠. 이 외에도 현대엘리베이터 본사, 충주 제오 산업단지 이전 사업장 착공 진행이 이천이십팔 년에 완공 예정에 있고요. 현대모비스 충주공장 제이 공장에 이어서 제삼 공장 유치 이천이십이 년까지 자동차 사만 대 규모 수소연료전자 생산 확대 예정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광역교통망입니다. 수도권 한 시간, 전국 두 시간대 뛰어난 교통 입지 여건, 청주국제공항, 중부내륙고속도로, 남한강 수로 등의 입체적 교통체계, 향후 동서고속도로, 중부내륙고속철도 등 광역교통 확충으로 투자가치 급상승되고 있는 곳이죠. 사통팔달의 교통망, 인근에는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있는 진출입로가 풍부한데요. 중앙탑 하이패스 아이씨와 북충주 아이씨, 노은 제이씨 등을 이용하여 중부 내륙고속도로, 평택제천고속도로, 삼봉국도로 진입, 인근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단지 앞 예정 부지에 버스 정류장이 들어서면 대중교통이 확충돼 교통망은 더욱 탄탄해질 전망입니다. 다음 서충주 신도시 삼일파라뷰 단지 배치도입니다.
에프 이 다시 이 블럭 일 차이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열 개 동 구백십구 개 세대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오백십사 개 세대이고요. 포베이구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이백일 동부터 이백십 동까지 전체 동에 배치가 되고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구 세대이고요. 타워 형태입니다. 역시 이백일 동부터 이백십 동까지 타워형이기 때문에 양쪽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남동향과 남서향이고요. 중앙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백사십육 세대로 역시 타워 형태이고요. 이백오 동, 이백육 동, 이백칠 동, 이백팔 동, 이백구 동, 이백십 동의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출입구에 단지 내 대형 상가가 위치해 하고요. 단지 바로 옆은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단지 중앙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는 현재 사전 청약 홍보 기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디테일한 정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곧 해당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 예정이고요. 평면도는 팔십사 에이 타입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도면만 나와 있어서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해도를 돕기 위해서 팔십사 타입만 수정해봤습니다. 전체 구성도는 포베이 판상형 맞동풍 구조이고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주방 발코니, 안방 발코니, 복도 팬트리 일, 현관 팬트리 이, 주방 팬트리 삼, 대형 드레스룸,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의 특징은 현관 팬트리에서 주방으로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주부님들의 동선을 최소화한 구조입니다. 또 하나 요즘 대세죠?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을 건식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에선 볼 수 없는 구조입니다. 단지 내 스트리트몰형 단지 내 상가입니다. 규모는 지상 일 층에서 이 층이고요. 총 오십팔 개 호실, 일 층이 스물아홉 개 호실, 이 층이 스물아홉 개 호실입니다. 일 층 평면도인데요. 전용률은 칠십 점 오 퍼센트, 층고 높이는 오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층은 스물아홉 개 호실, 층고 높이 역시 오 미터이고요. 상가 청약 시에도 디테일한 정보는 역시 청약 신청 전에 공개 예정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수도권 및 세종시 투자 수요 이동에 따라 청약 규제 지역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현재 분양 예정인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 센트럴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묻지마 청약 지역입니다. 거기다가 세제 부담 없이 최대 십 년까지 안정적 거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민간임대 상품에 대한 관심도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각종 부동산 규제에 대해 자유롭고요. 전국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통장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요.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임대료 상승도 연 오 퍼센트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살아보고 결정하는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입니다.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총 천팔백사십구 세대, 일 차 구백십구 개 세대, 이 차 구백삼십 세대, 전세대 단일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 청약 접수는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공식 홈페이지 청약 시스템을 통해서만 청약 접수가 가능하며 청약 접수 코드 F 일공일사사 미등록 시는 청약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문의 전화는 공일공 삼일일오 이칠칠일 번입니다. 팔월 최고의 주거명작 삼일파라뷰가 옵니다. 서충주신도시 삼일파라뷰 그랜드센트럴, 모두가 기다려온 십 년 올전세 프리미엄 아파트.